안녕하세요. 뱀비입니다. 원래 이번 시간에는 인스타툰 팔로워 빠르게 늘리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정리하다 보니까 이걸 다 말하려면 영상이 3박 4일 분량이 나올 것 같아서 차근차근 순서대로 인스타툰을 시작하는 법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작가님, 저는 미술 전공자가 아닌데 인스타툰을 그릴 수 있을까요?
그럼요. 현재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비전공자 인기 작가님들도 많아요. 지토님, 포코님, 방구석님 등이 계십니다. 그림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컨텐츠의 주제입니다. 그럼 일단 어떤 주제로 인스타툰을 그리기 시작할지 정해야겠죠? 인스타그램은 이미지 업로드가 10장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짧은 일상툰이나 그림 일기, 아니면 두세 편을 넘지 않는 짧은 에피소드 형식의 웹툰이 가장 많이 업로드되고 있어요. 웹툰뿐만 아니라 모든 컨텐츠의 방향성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1번, 말하고자 하는 주제. 2번, 컨텐츠의 분위기, 즉 컨셉입니다. 성공하는 컨텐츠는 적어도 이 둘 중 하나의 색이 뚜렷합니다. 즉, 주제를 정할 때에는 명확하고 뾰족하게 주제를 좁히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아르바이트생 일상툰보다는 카페 알바의 진상 고객 대응기라던가 연애툰보다는 INTJ 남친과 ENFP 여친의 연애일기라든지 조금 더 차별화된 매력을 드러낼 수 있는 주제를 정해보세요. 주제가 명확한 인기 작가님들의 예시로는 본인의 전문 지식으로 만화를 그리는 최유나 변호사, 조인섭 변호사님, 드라마 작가의 꿈을 향한 일대기를 그리는 수세미 작가님, 맛있는 안주와 잘 어울리는 술에 관한 만화를 그리는 송 작가님 등 한 주제를 가지고 일관성 있게 연재하는 분들입니다. 컨셉이 뚜렷한 작가님들은 그림 일기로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오늘의 다은 작가님, 그냥 미친 듯이 웃긴 얄개 작가님, 동물과 사물을 너무너무 귀엽게 연출하는 덕효 작가님 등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모두 뚜렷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감자툰의 감자 작가님, 혼찌툰의 현지 작가님이 좋은 예시입니다. 혹은 일상툰이라도 특정 시리즈물이 큰 인기를 끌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 계정에서도 저의 프랑스 교환학생 이야기를 담은 12편의 시리즈물이 있는데 제 전체 팔로워의 한 30%는 이 시리즈물을 통해 유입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 이용층은 여성이 52%, 남성이 48%에 주 연령대는 20, 30대입니다. 그래서 주로 많은 공감대 형성이 가능한 직장생활이나 연애, 결혼, 출산, 육아에 관한 이야기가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하지만 어떤 주제라도 상관없어요. 내가 가장 잘 말할 수 있는 주제를 정해야 오랫동안 즐겁게 그릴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특정한 주제를 정하지 않고 그냥 저의 평범한 일상을 그리기 시작했고 여러분들의 많은 피드백을 받으며 조금씩 발전해 나갔습니다. 내 일상이 평범해 보여도 분명히 뾰족하게 좁힐 수 있는 주제나 컨셉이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시도를 해가면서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떤 주제로 그려야 할지 잘 모르겠으면 일단 오늘 있었던 일부터 한번 그려보세요. 내 일상을 인스타툰으로 기록하는 사람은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 전국에 100명 중에 1명도 되지 않아요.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1%의 특별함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중구난방해도 좋아요. 일단 시작하고 나중에 완벽해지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